사실은 오늘 그 남준 씨가 인생 첫 제작 발표회래요.
네, 허남준 배우가? 아, 맞아요.
네.
맞습니다.
맞아요.
네.
그래서 남준 씨에게 그 기회를 좀 드릴까 합니다.
기회를 드릴까요? 왜냐면 남준 씨한테는 오늘이 더 또 의미가 있는 게 지난 그 제작 발표회에 한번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사정상 함께하지 못하셨잖아요. 그래서 오늘이 인생 첫 제작 발표회가 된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 네, 맞아요.
자, 우리 허남준 배우에게 마이크를 돌려봅니다.
예상하고 공약을 걸면 되는 건가요?
네네, 좋습니다.
최고 시청률
아, 다 지금 눈을 매고 있어요. 남준 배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시면 돼요.
20%?
20%. 네. 좋습니다.
자, 지금 MBC 관계자분들이 <laughs> 많이 놀라고 계신데 20% 가시겠어요?
당당하게 말씀을 하세요.
가야죠.
네.
네.
공약은 공약이니까요.
공약, 예,
네네네.
자, 그렇다면 20%가 달성이 됐을 때 어떤 공약을 하시겠습니까?
20%.
자, 크리에이터입니다.
너무 궁금해요.
너무 궁금해요.
예. 우리 낙원이들께.
아, 공약이요? 저 혼자 하는 건가요? 아니면 다 같이 하는 건가요?
그건 상관없어요. 본인이 정하시면 돼요. 다 같이 하는 걸로 하시죠. 예.
네, 다 같이 해야죠. 네.
뭘 하시겠습니까?
그러시죠.
다 같이 그러면 캠핑을 가서
아, 캠핑을 가서?
갑자기요?
선배님 유튜브에
예.
아, 제 유튜브에?
엄동설하네, 엄동설하네.
예, 출연하는 걸로.
네.
아, 연덕이들과 낙원이들이 함께하는 건가요?
좋습니다.
아, 네.
많이 추울 텐데요. <laughs> 계절감을 좀 보면서, 예.
아, 근데 캠핑은 겨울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캠핑 몇 명이요?
뭐가요?
인원수가 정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인원수에 저희들끼리 가는 거 아니에요?
아, 4명이 간다. 그걸 무슨 공약으로 걸고 그래. 넷이 아무 때나 가면 되지.
아, 하지만 중계, 라이브 중계하겠습니다.
예.
라이브
<laughs>
아니 이게
중계.
아, 라이브 중계.
라이브 중계.
아, 네.
예.
좋습니다. 네 분이 함께 스케줄 맞춰서 캠핑 가는 걸 라이브 중계.
네.
그리고 거기에 이제 낙원이 분들이, 연덕이 분들이 원하는 거를 해주는 미션을 좀.
라이브로. 네네네. 예, 네. 네, 네. 네, 맞습니다.
예.
우리 드라마상으로 그 지상호 선생님의 그 유튜브의 그 구독자분들이 낙원이들이에요. 예, 그분들과 함께 캠핑을, 또 제 유튜브는 연덕이들과 함께, 예.
맞아요. 네. 함께. 그리고 지금 거신 전화는, 예.
네.
네, 우리 팬 여러분들 분과 함께.
팬 여러분들과 함께, 예, 라이브로 캠핑을 진행하는 라이브.
네. 좋은데요? 그리고 실시간으로 전화도 걸어주세요. 우리가 협박 전화는 못 걸겠지만 이게 전화로 모든 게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. 네, 네, 네.
예.
그날은 뭐 웬만한 장난 전화는 다 받아들일게요.
<laughs> 네, 그렇게 해서 공약을 한번 가볍게 만들어 봤습니다.
<laughs> 네, 그날은. 네. 네. 네.
아, 좋은데요.